요새 아파트 인테리어 가격이 왜 자꾸 올라가는 걸까요? 싸면서 이쁘게? 이 가격으로 이렇게 가능해? 어렵지만 가능합니다. 견적금액 공개까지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인 연구소 무늬디자인 김 소장입니다. 요새 아파트 인테리어 금액이 정말 미친듯이 올라갑니다. 무문선에 무몰딩, 자재도 하이엔드로 선택한다면 당연히 인테리어 견적가도 올라가는 건 정상이겠지만 모두가 우리 집 인테리어를 하면서 억대의 금액을 쓸 수 있을까요? 저렴한 가격으로도 고퀄리티 인테리어를 구현해낸 40평 아파트 인테리어, 설계부터 시공, 견적가격 오픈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입구입니다. 그 집의 얼굴이죠. 손잡이 없이 푸시로 열 수 있도록 설계한 신발장과 하단에 깊이감을 주어 간접 조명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인테리어를 하면서 무언가 튀어나온 것들이 많다면 산만해 보이겠죠. 아래로 돌출되는 동작 감지기 대신 히든 센서를 적용해서 천장 부분은 2인치 조명 3개로만 제어해 최대한 심플한 모습으로 시공되었고요. 바닥 부분은 600각 포세린 타일을 거실과 함께 연장해서 깔면서 졸리컷으로 단차를 주었고, 줄눈이 자주 빠질 수 있는 졸리컷 사이에는 레진 줄눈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다른 아파트에 비해 넓은 현관이다 보니까 삼연동 중문을 적용해도 좁아 보이지 않겠다 싶어서 슬림 삼연동 중문으로 시공되었습니다. 공사 전 굉장히 우아한 조명과 등박스가 있던 천장을 모두 철거한 후에 전기작업과 수평을 맞춰주는 작업을 새로 진행했고요. 노후된 스프링클러 헤드 교체와 전체 전기 작업을 새로 진행했습니다. 천장을 새로 치면서 깔끔한 선의 포인트로 거실과 주방을 잇는 라인 조명을 9m 시공해드렸습니다. 공사 전 아트 월인데요. 고풍스러웠던 파벽을 모두 철거하고 벽걸이 TV를 할 수 있게 보강한 후 깔끔한 면으로 마감하였습니다. TV 매립은 원하지 않으셔서 최대한 아트 월 가벽에 돌출이 없도록 제어해서 설계되었고요. 바닥은 입구와 같은 600각 포세린 타일을 전체적으로 시공했는데요. 최대한 간지가 심플한 디자인으로 선택했습니다. 방문은 9mm 문선을 적용해 최대한 얇은 선으로 아파트 전체의 느낌을 정돈되고 깔끔한 분위기 연출을 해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고요. 문틀은 현장에서 제작되었고 거실 전체 도배 색상과 매치한 solid한 필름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거실 벽면을 실크 도배로 선택하다 보니까 걸레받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렸는데요. 기성으로 나와지는 걸레받이에 2400mm 간격으로 생기는 분절이 싫어서 현장에서 3cm 높이로 얇게 목작업한 후에 방문과 같은 색상으로 필름 마감하였습니다. 정말 양파처럼 몰딩을 철거하니 몰딩이 나오고 또 그 몰딩을 철거하니 몰딩이 나오더군요. 몰딩 철거 후에 몰딩 철거 부분과 벽 사이에 일명 미장떡이 되어 있어서 미장을 갈아내는 사진인데요. 집진기 없이 하면 안되는 작업이다 다시 느꼈네요.
더 저렴하게 시공하려고 했다면 걸레받이처럼 3cm 몰딩을 돌출되도록 적용할 수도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사람의 시선이라는 게 바닥보다는 위를 향하다 보니까 견적에 양보하지 않고 마이너스 몰딩을 시공하였습니다. 거실 도배의 경우 마이너스 몰딩 부분이나 전체 벽과 문틀 등이 만나는 부분은 퍼티 작업을 선행해서 최대한 도배가 퀄리티 있게 나올 수 있도록 정말 신경 써서 시공했습니다. 커튼박스 아래로는 간접 조명을 시공해드렸고요. 거실 전체적으로는 2인치 조명으로만 모든 조명을 제어했습니다. 3인치 조명에 비해 시공 비용이 추가가 되는데요. 뒤에서 견적 금액에 대해 다시 이야기 드릴 거지만 조명이나 마이너스 몰딩 같은 부분에서 아꼈다면 견적 금액은 더 내려갔겠죠. 사실 3인치 조명보다 2인치 조명이 시공하기 까다로운 건 사람 손이 안 들어가기 때문이죠. 그래도 확실히 3인치 매입등보다는 훨씬 고급스러우면서도 깨끗한 느낌을 주는 건 2인치 조명을 설치해 보신 분들만 아시는 감성일 겁니다. 거실 중앙 부분은 확산형 조명으로 시공해드리면서 거실 전체 조도를 제어했고요. 벽면에 붙은 부분은 COB 조명을 설계해 벽체에 포인트를 줄 수 있도록 제어했습니다. 여긴 주방입니다. 공사 전엔 냉장고를 이 자리에 가려 쓰고 계셨는데요. 그럴 바엔 아예 다용도 창문을 막아서 냉장고장을 설치하자 제안드려서 그렇게 시공하게 되었고요. 싱크대는 원래 기역자였던 형태였는데 뒷면까지 디귿자로 재설계하면서 좀 더 넓은 조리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사각 싱크볼과 거위목 수전은 당연히 적용해 드렸고요. 뒤쪽으로는 상판에 콘센트와 USB를 꼽을 수 있는 팝업 콘센트 역시 시공해 드렸습니다. 대리석 상판은 타일이 벽에 붙은 면은 뒤턱 없이 깔끔히 시공하였고 새로 조성된 곳은 턱을 만들어 드리면서 벽지와 바로 만나지 않도록 시공되었고요. 후드는 상부장 선을 맞출 수 있도록 히든 하이드 후드를 적용했습니다. 정면에 있는 창문 때문에 상부장만 단절되고 싱크 상부장도 시공할 수 없는 구조이다 보니 창호 윗부분은 아이소핑크와 벽체를 시공해서 단열 마감하면서 상부장 아래로는 창호를 열 수 있도록 변경하였습니다. 바닥과 같은 600각 포세린 타일을 시공하면서 주방창에 접히는 부분 역시 졸리컷으로 깔끔하게 마감하였고요. 아무래도 주방이 구조상 안으로 쑥 들어가는 형태여서 답답한 느낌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거실에 비해 밝은 조도와 상부장 아래로는 LED바를 이용해서 은은한 간접 조명을 추가해 밝은 느낌이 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화장실은 조적 젠다이를 만들어 드리면서 300에 600각 타일로 마감하고 거실과 안방 화장실 모두 문턱과 젠다이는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해 드렸습니다. 벽에 부착할 수 있는 반다리 세면대와 무광 니켈 느낌의 수전을 선택했고요. 수건걸이나 휴지걸이 역시 무광 니켈 느낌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슬라이딩 거울장은 딱 중간에 선이 생겨서 단절되다 보니까 이 부분을 해결하고자 플랩과 여다지를 비대칭으로 설계해 거울을 보실 때 단절되지 않도록 flap and 여다지장으로 맞춤 제작해드렸고요. 거울장 하부에는 LED바로 간접 조명 역시 시공해드렸습니다. 거실은 샤워기, 안방은 욕조로 설치해드렸고요. 육가는 타일이 들어가는 디자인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방들은 돌출 조명 없이 3인치 매입 조명으로만 시공되었고요. 바닥은 타일 느낌을 낼 수 있는 동아 자연마루 나투스진 이모션 블랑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처음 견적에선 거실 바닥 자재가 방과 같은 강마루였고 거실 천장 몰딩 역시 3cm 몰딩이었지만 거실 바닥이 타일로 바뀌고 천장을 전체 철거 후에 새로 작업하고 마이너스 몰딩을 적용하면서 견적 금액이 좀 올라가서 부가세 포함 5,500만원의 공사 진행되었습니다. 이 현장의 경우에 부가세 포함해서 평당 137만원 정도였는데요. 요새 평당 100만원 아파트 인테리어 없다고들 하는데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아파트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당연히 자재나 퀄리티가 하이엔드로 올라가면 견적 금액이 따라 올라가겠지만 그 반대로 자재가 저렴해진다면 당연히 공사 금액 역시 저렴해져야겠죠. 자재가 저렴해지거나 시공이 단순해지면 당연히 전체 인테리어 금액도 내려가야 하고 자재가 비싸지고 시공이 복잡해지면 그 금액도 그에 맞게 올라가는 게 순리입니다. 저렴한 자재로 터무니없이 비싸게 공사하는 건 엄연한 사기입니다. 기업 이윤은 당연히 있어야 하겠지만 최대한 합리적인 이윤을 적용하는 건 업체의 정직함이겠죠. 오늘은 40평 아파트 인테리어를 함께 보셨는데요. 조금이라도 흥미롭게 보셨다면 다음에 또 놀러 오실 거죠? 안녕.